오늘도 기도하며 한날 믿음으로 살아가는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의 삶이 하나님의 약속을 이루고 하나님께서 차지하게 하시는 복을 누리는 삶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을 여기 12절 8절 말씀에서 제가 정했어요. 8절 마지막에 보면 들어가서 그 땅을 차지할지니라, 이 말씀 제목 삼아서 함께 좀 은혜를 나누려고 합니다. 오늘부터 이 신명기 말씀 34장까지 있는 말씀을 또 쭉 읽어갈 터인데, 이 신명기 말씀은 지금도 아주 그 유대인들은 이 토라, 모세 오경이죠. 성경의 앞부분에 나오는 5권의 책, 아주 귀하게 여기는 것이고, 또 어떻게 보면 이 신명기는 모세의 설교이기도 하지만 구약 성경의 중심이기도 합니다. 그 이유가 있습니다. 단어로 이렇게 한 단어씩 모세 오경을 말하라고 하면 창세기는 그대로 말 그대로 창조, 그 다음에 출애굽, 하나님 출애굽기, 그렇게 우리가 이야기하는데 출애굽 시키셨는데 이건 구별, 하나님의 백성으로 구별, 레위기 성결, 우리가 그동안 민수기 읽었죠? 민수기 읽으면서 계속 강조했던 게 뭡니까? 순종. 그 다음에 이 신명기의 말씀은 언약입니다. 언약. 그래서 여기 1절 시작부터 그렇게 이스라엘 백성에게 선포한 말씀이라 1절 마지막부터 그렇게 시작하죠. 그리고요, 또 있어요. 5절에 보니까 모세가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이 율법을 설명하기 시작하였더라. 이 율법이 뭐예요? 약속이에요. 하나님과 지켜야 될 계명들이에요. 이 말씀, 선포된 말씀, 하나님과의 약속의 말씀이라는 거죠. 그래서 언약이에요. 이 신명기 언약이에요. 언약. 신명기 중에 가장 또 중요한 말씀, 제가 많이 인용하는 28장이 축복장인데, 축복장이 뭡니까? 하나님의 말씀, 약속을 지켜 행하면, 그리고 지켜 행하지 아니하면 이렇게 됩니다. 그러니까 신명기를 읽으면서는 이 말씀을 읽으면서 하나님의 명령과 규례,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법전처럼 읽으면 돼요. 물론 모세가 죽기 한 달 전에 유언처럼 한 설교이기도 해요. 그러니까 더 중요하죠. 예. 마지막에 남기는 말씀을 우리가 유언이라고 그러잖아요. 유언적 설교예요. 어떻게 보면 이 신명기는 유언적 설교. 정말 중요한 말씀들을 남기지 않습니까? 사람들이 하나님 앞에 가기 전에 정말 중요한 거 남기는 것처럼 그렇게 남긴다는. 그래서 오늘 이 신명기를 1장서부터 읽어 나아가는데, 이 말씀 어떻게 보면 모세의 고별 설교를 들으면서 우리가 하나님의 그 언약 어떻게 지켜가야 될지를 잘 생각하면서 묵상하면서 읽으면 이 말씀도 우리에게 큰 은혜와 도전과 또 축복이 될 줄로 믿습니다. 물론 다 하나님의 말씀이 다 그렇지만 신명기 특별히 그렇다는 거예요. 언약 신앙이 담겨져 있기 때문에 그래요. 언약 신앙. 우리 교회 그러니까 지금으로 얘기하면 교회에 주시는 하나님의 언약의 말씀이다 생각하고 받으면 틀림이 없을 것 같아요. 영어로는 Deuteronomy라고 그러죠. 이 신명기 두 번째 율법이라고 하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Deuteronomy. 예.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법이라는 거예요. 그런데 가나안에 들어가기 전에 모세가 지금 이스라엘 백성에게 선포한 말씀이라. 요단 건너편 숩이라고 하는 곳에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선포한 말씀이라. 지금 가나안 땅과 그 광야 사이의 경계에 있어요. 근데 그 경계를 지리적인 경계로만 보지 말고 우리는 언약이기 때문에 이 말씀을 읽으면서 뭐의 경계를 봐야 되니, 지리적 경계뿐만이 아니라 심리적 경계로도 봐야 돼. 순종과 불순종도 봐야 되고, 하나님의 뜻과 내 뜻으로도 봐야 되고, 세상적인 관념과 하나님의 관념으로 봐야 돼. 그 경계가 분명해야 돼. 선을 넘어가면 안 돼요. 우리 뭐 도덕적으로도 사람들이 그런 얘기하죠. 뭐 선을 넘으면 안 된다. 사람과 사람 사이에도 그렇고, 관계에서도 그렇고, 또 지위, 뭐 사장과 요즘에는 뭐 그 한노총, 민노총 뭐 이런 게 많지만, 예? 그 뭐예요 이게? 그 사측과 노동자 간에도 지켜줘야 될 선들이 다 있잖아요. 예? 그러니까 그 넘으면 안 되는 거예요. 또 관계도 부부 간에도 지켜야 될 선들이 있고, 부모 자식 간에도 지켜야 될 선이, 선을 넘어가면 안 되는데, 그 선이라고 하는 거는 지리적만 얘기하는 거 아니죠. 하나님이 지금 이 말씀을 하시면서 가나안 땅 들어가기 전에 이스라엘 백성에게 말하는 그 선이 지리적인 경계뿐만이 아니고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법이란 말이에요. 하나님이 그어주시는 선이란 말이에요. 테두리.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도 넘지 말아야 될 선들이 있어요. 하나님의 뜻, 내 뜻, 그거 잘 구분해서 우리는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사람이라고 입술로만 고백하지 말고 그렇게 살아내야 되고, 예. 그리고 하나님 기뻐하시는 그 순종의 선도 잘 지켜가고, 예. 우린 세상 속에서 살아가지만 세상에 빠져서만 살아가는 사람들이 아니기 때문에 우리는 오늘 찬송 450장 한 것처럼 하나님 살게 하시는 날 동안 주의 일 하다가 이 땅에 다 떨어질 것, 없어져 버릴 것, 거기에다가 정신 쏟고 사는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 부르시면 그 땅에 가리라. 우리 찬송하자, 찬송. 예, 그렇게 살라는 거죠. 자, 그래서 여기에 결국 신명기 1장의 결론부터 나오는 게 오늘 제가 제목 삼은 게 그거예요. 8절에 나와 있죠. 내가 너희 조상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맹세하여 그들과 그들의 후손에게 주리라 한 땅이 너희 앞에 있으니 들어가서 그 땅을 차지해라. 하나님 복 주신 하나님인데 그 복을 보고만 있지 말고 정말 하나님의 약속을 잘 지켜 행하면서 누려라, 그 말씀이에요.
제목 삼은 것처럼 들어가서 그 땅을 차지할지니라. 들어가서 얻으라는 거야. 들어가서 얻으라. 이 정말 중요한 말씀이죠. 그래서 이 모세 오경 토라라고 하는 게 이스라엘 유대인들에게는 이게 교육의 가장 중요한, 그래서 제가 몇 번 강조하지 않아요? 그 이스라엘 사람들은 13세에 성인식을 하거든요. 성인식 할 때 이 토라 교육을 다 마친 다음에 사람들, 자기 친구들, 뭐 아는 사람들 다 초청해 가지고 그 제가 아들 때문에 몇 번 받아본 적이 있어요. 유대인들은 올 거냐 안 올 거냐 그 초청장을 보내서 다 준비해놔요. 그리고 성인식을 해요. 성인식을 할 때 토라에 있는 말씀 암송도 하고 그렇게 하면서 성인식 예를 해요. 그만큼 중요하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 그만큼 중요하게 생각한다라고 하는 거예요. 자, 그런데 이제 이게 설교이기 때문에, 모세의 설교이기 때문에 회고도 담겨져 있어요. 그래서 여기 지도자들을 세운 얘기도 나오죠. 나 홀로 너희의 짐을 질 수 없도다. 9절에 보니까 그렇게 나와 있어요. 그래서 사람들을 모세가 세웁니다. 물론 장인 이드로의 권고이기도 했지만 여기 12절에 보죠. 그런즉 나 홀로 어찌 능히 너희의 괴로운 일, 너희의 힘겨운 일, 너희의 다투는 일을 담당할 수 있으랴. 담당할 수 없으니까 일꾼을 세우는데 어떤 일꾼을 세우느냐? 하나님의 일꾼들을 세우는 법칙이 있습니다. 13절 너희의 각 지파에서 지혜와 지식이 있는 인정받는 자들을 택해라. 지도자들을 세우는데 지혜로워야 되고 지식도 있어야 되고 또 인정받는 사람들, 사람들에게 원성받는 사람들이 아니라 인정받는 사람들 연합해서 세워서 함께 합력해서 선을 이루라. 이렇게 사람을 세웠다는 거예요. 좋은 리더들이 세워지는 게 참 중요한 일이죠. 좋은 리더들이 세워져야 되고 앞으로도 좋은 리더들이 자꾸 나오면서 세워져야 되죠. 한국교회 참 저도 기도 많이 하고 있는 것 중에 하나가 다음 세대에 대한 이야기들을 많이 하는데 신앙이 잘 전수가 안 되는 것 같아서 이 신명기는 그거거든요. 6장에 가보면 그런 얘기가 나옵니다. 앉았을 때든지 일어날 때든지 자꾸 자녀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강론하고 가르쳐줘서 내 자녀들이 하나님의 뜻에서 떠나지 않게 해라. 다음 세대들을 기르라고 하는 얘기도 신명기에 다 있어요. 사람들이 잘 세워져야 그 전통들이 이어져 가는 거잖아요. 그 세우라는 거예요. 요즘에 우리나라 문교부의 정식으로 인정된 학위 박사학위까지 되는 학교들이 신학대학들이 5개가 있잖아요. 우리 감리교 신학대학뿐만 아니라 5개 학교가 있습니다. 그런데 다 미달이에요, 다 미달. 요즘에. 네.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저도 추천서를, 신학대학 추천서를 써준 적이 없어요. 네, 한국에 제가 다시 돌아 10년 된 동안 한 번도 추천서를 써준 적이 없어요.
없어요. 요즘에 신학을 안 해요. 교회들이 점점 줄어간다. 이게 걱정만 해야 될 문제가 아니고 사람을 세워야 될 것들이 실질적으로 해야 될 일들인 것 같아요. 요즘에 부흥회들 하면 아이들은 안 오잖아요. 부모님들 오시는 믿음 좋은 분들 봐요. 대부분 교회 5분의 1이 부흥회 참석한다 그래요. 예. 근데 없어요. 이어가지를 못해요. 우리가 기도해야 될 부분 중에 하나이기도 해요. 예. 그런 거 있잖아요. 예전에는 부흥회 하면 저도 지금 기억이 나요. 그래서 제가 뭐 감리교단뿐만이 아니고 타교단의 부흥회 때도 부모님 손잡고 부흥회도 가고, 또 저희 어머니 얘기 첫날 저녁 식사 집에서 대접을 하시면은 다 만났잖아요. 제가 농담 삼아 얘기하지만 정말 신현규, 우리나라에서 유명하다고 하는 목사님들, 부흥사 목사님들 제가 7살에 다 만났어요. <laughs> 예? 신현규 목사님, 뭐 장영철 목사님, 강다리 목사님 이런 분들 제가 초등학교 1, 2학년 7살 때 다 만났던 분들이에요. 다 만났던. 근데 그 목사님들 와서 식사하시면서 그리고 부모님도 얘기하잖아요. 얘 막내 아들인데 얘는 주의 종 시키려고 그래요. 그러면은 목사님들이 축복기도 해주고, 너는 야, 좋은 목사 될 거야. 그리고 해주시면은 저도 자라면서 그래 내가 좋은 목사 될 거야 이런 마음으로 가지고 자라잖아요. 그래서 작전을 좀 바꿔야 될 것 같아요. 아이들 교회 학교 아이들 저도 예배 끝나고 이렇게 쓰다듬어주고 가고 그러는데, 예, 요즘에는 또 뭐 이 코로나 때문에 그 만지는 거 잘 안 좋아해서 그냥 이렇게 쓰다듬는 거는 제가 잘 안 합니다만, 안수기도도 잘 안 하잖아요. 안 하지만 그래도 마음으로 야, 너 참 잘 자라서 좋은 목사 됐으면 좋겠다. 그리고 말이라도 축복해주고 그러려고 그래. 왜냐하면 이 신앙이 이렇게 이어져 가는 거예요. 지금 회고를 모세가 왜 하냐 하면 이 신앙이 잘 이어져 가야 되는데 1세대 지나면 끝나고 2세대 지나면 끝나니까 그 얘기하는 거예요. 지도자 잘 세워라. 신앙을 잘 이어갈 수 있게 해라. 그리고 판결을 해도 여기 뭐예요? 좋게 잘, 그 17절 보세요. 재판은 하나님께 속한 거예요. 하나님께 속한 거니까 하나님 두려워하는 마음으로 외모 보지 말고 귀천 따지지 말고 사람의 낯을 두려워하지 말고 정말 불의한 재판하지 말고 해라. 그리고 정 못하겠으면 내게 데려와라. 모세는 하나님하고 직통 계시가 있는 사람이니까 자기가 살아있는 동안에는 하겠다 이게 얘기죠. 그리고 다 했던 얘기들 하고 그 다음에 정탐꾼 가데스바네아에서 보냈다가 실패한 얘기. 왜 실패했습니까? 불순종하고 두려워했기 때문에 실패한 거예요. 하나님을 믿는 믿음이 없. 두려움이라고 하는 게 믿음을 자꾸 깎아먹거든요. 살아가면서 두려움이 없을 수는 없겠지만 그 두려움이 믿음을 깎아먹기 때문에, 그 두려움 때문에 1세대는 가나안 땅 못 누린다는 거죠. 1세대만 못 누린 게 아니라 모세도 못 들어갔어요. 37절로 넘어가면 여호와께서 너희 때문에 내게도 진노하사 이르시되 너도 그리로 들어가지 못하리라. 너희 때문에. 근데 여기에 중요한 게 있어요.
너희 때문에 내게도 진노하사 이르시되거든요. 그러니까 지도자도 영향을 받아요. 지도자도 자기가 이끄는 무리의 영향을 받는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꾸 두렵게 하면 지도자도 두려운 거죠. 그 모세는 두려워하진 않았지만 그러나 너희의 불평 때문에 나도 거기로 들어가지 못한다. 그 얘기예요. 그래서 결국은요, 하나님의 그 약속하신 땅, 언약을 이룰 수 있는 사람은 누구냐? 두려워하지 않고 21절에 나옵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 두려운 거 먼저 얘기했지만 21절에 보면 나오죠. 올라가서 차지하라, 두려워하지 말라, 주저하지 말라. 정말 하나님의 땅, 하나님의 약속, 하나님의 축복을 누릴 수 있는 사람은 누구냐? 두려워하지 아니하고, 주저하지 아니하고. 25절로 넘어가 보면 뭡니까 이게? 하나님 우리에게 주시는 땅은 좋은 땅입니다. 긍정적으로. 하나님 주시는 거 나쁜 거 주시겠어요? 다 긍정적으로 바라보는 사람, 그런 사람들이 하나님의 복을 누린다는 거예요. 반대로 하나님의 복을 누리지 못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28절 한번 볼까요? 우리가 어디로 가랴? 우리 형제들이 우리를 낙심하게 하여 말하기를. 낙심케 하는 자는요, 이게 하나님의 복을 누리는데 장애가 되기도 해요. 환경도 있죠. 28절 후반부에는 뭐예요? 우리보다 장대하며 그 성읍들은 크고 성곽은 하늘에 닿았으며, 정복할 수, 하나님이 주시겠다고 그랬는데 정복할 수 없습니다. 이 환경이 아낙자손의 장대함과 백성의 수와 그 성읍들을 보면서 불신앙까지 가요. 믿지 않아요. 환경 때문에 믿지 않는 거예요. 환경, 그러면 믿을 수 있을 만한 것만 믿는다면 그건 하나님을 믿는 게 아니죠. 자기를 믿는 거지. 자기가 할 수 있는 것만 할 수 있다면 자기 믿고 자기 능력대로 하는 거지. 그게 무슨 하나님의 능력을 믿는 겁니까? 곧 하나님이 어떤 하나님이신가를 보여주는 말씀이, 그래서 환경 보지 마라. 하나님 어떤 하나님인지 아니야? 그리고 모세가 지금 설명하는 거예요. 설교라서 은혜가 막 넘쳐요. 읽을 때마다. 30절 한번 볼까요? 30절. 우리 뭐 다 문제들이 있으니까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문제를 넘어뜨리신 하나님 생각하면서 우리 30절 한번 읽어보죠. 시작. 너희보다 먼저 가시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애굽에서 너희를 위하여 너희 목전에서 모든 일을 행하신 것 같이 이제도 너희를 위하여 싸우실 것이며. 아멘. 아멘. 하나님 앞서가신 하나님이에요. 우리를 위해서 싸우신 하나님이에요. 우리보다 앞서가시면서 우리를 위해서 모든 일을 행하시면서 우리를 위하여 싸우신 하나님이에요. 얼마나 이게 신나는 얘기입니까? 말씀을 준비하면서도 그러세요. 아, 맞아. 하나님 살아계시잖아요. 이 하나님을 믿는다면 담대함으로, 사도 바울이 고백해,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거 할 수 있습니다. 내가 하는 게 아니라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하나님 앞서가시고, 하나님 나를 위하여 모든 것을 행하시고, 하나님께서 나를 위해서 싸우신다면 걱정할 거 없잖아요. 하나님 싸우시는데. 그럼 담대해질 수 있잖아요.
그러면 우리는 순종만 하면서 가면 돼요. 때로는 물 만날 때도 있어요. 그런데 하나님은 우리를 안으신대요. 이 표현도 참 좋지 않아요? 31절에 너희를 안으사 이곳까지 이르게 하셨다. 지금 가나안 땅 눈에 보이는 곧 모세는 한 달 후면 세상 떠나서 신명기 31장부터는 모세의 죽음에 연관된 얘기들이 나오고, 이건 나중에 모세의 글이 아니라 이거는 후대에 여호수아가 첨부했을 이야기다 이렇게 표현하는데, 모세가 죽기까지 이렇게 마지막 유언적인 설교를 다 합니다. 그러면서 가나안까지 이르게 하셨는데 하나님 어떻게 이르게 하셨냐면 너희를 안으사. 우리 부모님들이 그럴 때 있죠. 애 데리고 가다 어디 위험한데 이 길이 별로 안 좋거나 뭐 질퍽하거나 그러면은 부모님들이 애 안고 이렇게 가잖아요. 그 길 애 보러 다 옷 버리고 몸 버리고 그렇게 하면서 가라고 그러지 않고 안잖아요. 안고 가잖아요. 하나님 그렇게 가신다는 거예요. 우리가 힘들 때 우리 안아주시고 여기까지 이르게 하셨단 말이에요. 가만히 뒤돌아보니까 힘들고 어려운 때가 인생에 있었지만 지금 여기까지 하나님이 안고 오셨단 말이에요. 그럼 됐죠. 앞으로도 안고 가실 건데 위기를 만나면 하나님 안아주실 텐데 뭐 걱정해요? 그렇게 가라는 거예요. 우리 순종만 하면서 가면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34절 이하에 보면 순종하면서 가면 돼요. 순종하면서 가지 않으면 어려워지는 거예요. 34절 여호와께서 너희의 말소리를 들으시고 노하사, 말소리를 들으시, 하나님은 다 들으신다. 내가 들은 대로 행하리라. 민수기에서 봤잖아요. 내가 내 귀에 들린 대로 행하리라. 그럼 어떻게 행해야 됩니까? 하나님 순종하겠습니다. 하나님 하세요. 이 긍정적으로 말하는 거하고 우리 어르신들이 그런 얘기 많이 써지. 아 하는 소리와 어가 다르다 그러죠. 아와 어가 다르다. 이게 말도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하는 사람도 다르고 듣는 사람도 다를 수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우리의 중심까지 살피시기 때문에 우리가 어떤 마음으로 말하는지도 하나님은 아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말도 잘해야 되지만 이 말은 순종하라는 거죠. 하나님의 말씀에 잘 순종하면서 가라. 잠언에 보면 입술에 복록이 달려있다라고 하는 말씀처럼 우리의 말로 하나님 앞에 잘 긍정적으로 하면서 가라. 그 얘기가 오늘 말씀 속에 있죠. 하나님 없이 가면 패하는 거고 하나님과 동행하면 승리하는 거예요. 그래서 마지막에 부분에 나와 있는 게 뭡니까? 하나님이 가라 하시지만 우리가 불순종하고 올라가면 42절에 나와 있죠. 42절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너는 그들에게 이르기를 너희는 올라가지 말라, 싸우지도 말라. 내가 너희 중에 있지 아니하니 너희가 대적에게 패할까 하노라 하시기로. 이게 뭡니까? 이 불순종해가지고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지 아니하고 불평하고 원망하면 하나님 같이 안 가신다. 하나님 거룩하신 하나님이고 우리를 사랑하시는 아낌없이 주시는 하나님인데 하나님 믿지 못하고 가면 그 믿음이 없으면 안 가신다는, 동행하지 않으신다는. 그 폐해요. 폐해도 하나님 없이 하는 일에 대해서는 귀도 기울이지 아니하고 너희의 소리를 듣지 아니하시고 45절 나와 있잖아요. 불순종하면 계속 광야예요.
우리가 민수기까지 읽었을 때 그 얘기입니다. 하나님 앞에 불순종하면 계속 광야에 머물 것인가, 가나안 땅에 들어갈 것인가. 신명기 언약, 하나님의 언약을 잘 믿음으로 지켜서 나아가면 가나안의 복을 누릴 거고, 그 성읍에서 복을 받고 들에서도 복을 받을 것이요, 하나님의 복을 누릴 것이고, 불순종하면 울어도 듣지 아니하고 하나님 앞에 부르짖어도 듣지 아니하고. 46절 결론 아주 기가 막히지 않습니까? 너희가 가데스에 여러 날 동안 머물렀나니 곧 너희가 그곳에 머물던 날수대로니라. 이게 무슨 얘기입니까? 그 민수기 읽으면서 나왔던 것처럼 가데스 바네아에서 가나안 땅 40일 동안 정탐하고 돌아와 가지고 못 갑니다. 여기 힘듭니다. 그래서 1세대들이 못 들어가는 것뿐만 아니라 그 날수대로 40년 동안 헤매. 이게 우리에게 주는 정말 중요한 교훈이죠. 하나님 복 주시기를 원하지만 우리의 광야에 들어갈 것인가 가나안에, 광야에 머물러 것이냐 가나안에 들어갈 것이냐는 누구에게 달렸어요? 우리의 믿음에 달렸어요. 하나님의 약속을 믿는 믿음에 달렸어요. 우리 안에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제가 말씀 나누면서 시작한 때 축복했던 것처럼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그 땅에 들어가서 하나님 약속하신 복을 다 누리고 감사하고 증언할 수 있는 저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